덜 안정적이긴 하죠.
그쵸.
네, 그런데 어, 전 더 좋아요. 자기 일 한번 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자마자 공간에 대해서 편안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공용 작업실이니까 같이 쓰시는 분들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처음에 만나뵀을 때 그냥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엄청 중요하죠. 음, 음, 음.
그냥
다 포함해서 지금 삼십구만 원 내고 있는데 아마 내년부터는 그래도 전기세 오른 걸 반영해서 사십만 원으로 좀 책정을 다시 할까 싶긴 한데.
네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저부터 할까요?
네.
네.
네, 아, 전, <laughs> 네, 저는 지금 서울에서 illustration이랑 디자인 일 프리랜서로 하고 있는 이혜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브컬처 쪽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김다래라고 하고 달로라는 예명을 쓰고 있습니다.
저는 illustrator 윤예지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세 분이 한 작업실을 공유해서 쓰고 계시는데 작업실 소개 먼저.
경의선길 이제 주변에 있는 이제 작업실이고,
산울림 소극장.
음.
네, 그 근처에 있고 저희가 공용 작업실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림 그리시는 분들만 오는 게 아니라 이제 뭐 편집자분들도 계시고 디자이너분, 좀 다양한 업종의 분들이 오시고 여섯 명에서부터 일곱 명 정도까지 같이 쓸 수 있는 작업실이에요.
음. 어, 네네. 음. 에 대해서 어떤 작업을 하는지 조금 더 설명 부탁드릴까요?
어, 저는 이제 원래 디자인 일을 회사에서 하다가 퇴사를 하고 지금 그림 그리고 싶어서 하는데 디자인 일도 외주를 받아서 하고 있고, 그래서 개인 작업할 때는 디지털도 하고 제 색연필로도 원화도 그리고 해서 이렇게 셋업이 그렇게 돼 있어요.
음.
네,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서브컬처 쪽에 뭐 웹소설이나 게임 이쪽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개인 작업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전시 같은 거를 중간중간 하긴 하는데 이제 저는 좀 한국보다는 좀 뉴욕에서 전시하고 그리고 얼마 전에 인도네시아도 갔다 왔어요.
오.
네네네. 언니는 올라운더.
맞아.
<laughs> 모든 것을 하는.
네, 전 다양한 분야의 그림을 그려요.
주쇼 다.
<laughs> 책 그림도 그리고 저런 영화제
어.
포스터죠.
포스터 작업도 하고, 아, 제일 유명한 거로는 <laughs> 쿠팡 로켓프레시백 그 그림.
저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거랑 이거는 너무 옛날 작업이라 이제 제 작업 아닌 것 같긴 한데 라디오스타 로고랑
음.
어?
아, 맞아.
아.
프리랜서 시작 때쯤에 한 거라서 사람들이 이제 뭐 제가 뭐 하는지 모를 때 그거 얘기하면 되게
와. 그쵸, 그쵸.
어, 이렇게.
어, 딴 건 잘 몰라요.
<laughs>
얼마나 되셨나요? 이 작업실을 쓰신 지?
저는 이천십이 년부터 십삼 년 차.
십삼 년 차.
네.
계속 이 자리를 지키셨던 거예요?
아니요, 그 작업실 구조가 사람에 따라 계속 바뀌었어갖고 여기 쓴 적도 있고 여기 쓴 적도 있고 지금 여기를 좀 오래 쓰긴 했어요.
아, 네네네.
햇빛을 좀 좋아해서.
음, 이게 약간 완고 자리라고
왕고.
네.
생각하면 될까요?
<laughs> 상석.
두 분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쓰기 시작해서 햇수로 사 년 된 거죠.
이십 년이면
저는 올해 일월에 들어왔어요. 이천이십사 년.
그럼 어떻게 두 분은 아시게 된 건지?
어, 저, 저는 인스타로 사람 찾는다고 올린 거 보고, 제가 원래 예전부터 팔로우를 했어가지고.
음, 성덕.
예, 성덕, 성덕 맞아요.
약간 성덕 느낌으로.
성덕 맞아요. 처음에 약간 부담스러우실까봐 얘기 안 했는데, 쓰고 싶다 해서 공간도 너무 좋아 보여서 이제 연락드렸죠.
네. 음. 이런 그런 공유 작업실이 꽤 있나요?
있는 것 같은데, 네, 지인들이 쓰는 작업실 정도.
그냥 지인? 이렇게 해서 쓰시는 것 같아요.
같은 지인들끼리 그냥 우리 돈도 아낄 겸 같이 공유할까 해가지고 시작하는 경우가 좀 많겠긴
음, 그런 것
네, 그쵸.
하더군요.
같아요. 예.
저, 저도 작업실 사람 구할 때 일단 지인부터 먼저 계속 다 물어보거든요.
음, 여기가 첫 작업실이셨나요?
외국에서 잠깐 있던 시기가 있어서 거기서도 공동작업실 썼고 외국 가기 전에도 또 연희동에 공동작업실 친구들이랑 썼었어요.
네네네.
공용으로 썼어요.
작업실은 공용으로 계속 쓰셨군요.
네.
두 분은 어떠세요?
저는 여기가 첫 작업실이고 후배가 원래 이 자리를 썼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제 잠깐 한 달 동안 어딘가 가야 돼가지고 한번 써보겠냐고.
음. 음. 아, 약간 체험 느낌으로다가 처음에는.
네, 정말 잠깐 <laughs> 써보겠냐 해서 잠깐 써, 쓰러 왔다가 약간 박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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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친구가 이제 개인 사정이 있어서 나가게 돼가지고 되게 와서 많이 배우고 되게 재밌게 지내고 있죠.
음.
저는 은근히 좀 많이 썼는데, 제가 원래 대학원을 뉴욕에서 다녔는데, 그 대학원이 공용 작업실을 줬어요, 공간을.
네. 음, 음,
그때 되게 좋았거든요. 같이 있는 공간에서 서로 작업도 보고 피드백도 주고 이렇게 같이 있는 게 되게 즐거웠었거든요.
음.
음.
그 뒤로 저는 뭐 회사 다니다가 이제 한국에 퇴사하고 막 프리로 들어오다 보니까 위워크도 가보고 로컬 스티치도 쓰고 했다가 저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했는데 아무랑도 말 안 하고 올 때도 <laughs> 많고 그래서 같이 일하고 있는 분위기면 내가 좀 더 열심히 할 것 같기도 하고, 예.
음, 음. 로컬 스테이지 가보죠. 맞아요.
그래서 일부러 저는 좀 공용 오피스를 찾았어요.
음.
예.
음.
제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사 등분이 되어 있는 느낌인데 여기는 완전 비어 있는 느낌이고. <laughs> 진짜 스모, 네, 네.
나름 꾸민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정리되어 있는 maximalist 느낌.
음.
어, 잘 보셨다.
어, 네네. 있는 거는 그래도 다 포기 못하는 그런 느낌이시고, 여기는 그래도 아, 좀 비울 건 비우자.
어, 맞아. 어, 잘 보셨다.
아.
아니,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아, 그런 느낌인데 어떤 컨셉인가요?
식물이 엄청 잘 커요, 이 작업실.
어, 그러니까요.
아, 맞아.
작업실 전 사람들이 다 놓고 간 식물들이.
너무 감사하네요.
역사, 역사를 이제.
네.
이 옆에 화분은 진짜 십 년, 십오 년 전에 붙어 있던 화분, 화분도 있고.
음. 오자마자 아, 초록초록.
음.
음.
그다음에 되게 편안하다.
또 와본 친구들 다 외국 갔다고,
맞아요.
어, 맞아요.
저도 처음에 보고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좀. 음.
바닥도 그렇고.
맞아.
그러면 이제 작업실 둘러보면서 좀 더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먼저 혜전님의 공간부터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컨셉이시죠?
뭐 지금 그림도 좀 떼져 있고 한데 제가 액자를 맡겨서 여기 좀 비었는데 그냥 제 작업들도 걸어놓고 약간 inspiration이 될 만한 것들 뭐 엽서, 여행 엽서도 있고 그냥 잡다한 걸 갖다 놨고요. 이쪽은 그냥 지금 색연필 그림을 그리고 있어서 작업 도구들 있고 디지털 작업은 이쪽에서 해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쓰고 있어요.
네네.
프린터기도 있고.
주로 색연필로 작업을 하시고 하시는 건가요?
아, 디지털을 많이 하는데 지금 십일월에 전시 준비를 하고 있어서 그때 원화로만 다 하려고 드로잉을 좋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어, 네. 제가 느끼기에 뭐라죠? 공간을 퍼즐같이 채우는 그런 느낌의.
아, 맞아요. 네. 좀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타이트하게 꽉꽉 채우는 거 좋아해서 컬러풀한 거 좋아하고
네네네. 이런 영감들은 어떻게 얻으세요?
영감은 저는 여행에서도 좀 많이 받고 귀여운 것도 좋아하고 좀 상상해서 많이 그린 편이에요. 그리고 막 디자인 했었어서 글씨랑 그림이랑 레터링 하는 것도 좋아하고.
음, 음, 음. 집은 여기서 가깝나요?
아, 네. 저 근처 망원동에 살아요. 네.
음, 그럼 도보로.
도보로는 한 사십 분.
음? 아, 도보로는 꽤 걸리군요.
네, 근데 날씨 좋을 때는 지 퇴근을 걸어서 많이 했어요.
아, 일부러?
네네, 일부러.
음, 다 위치가 좀 우선순위였나요?
너무 가까워도 좀 안 좋은 것 같고, 너무 멀면 더 안 좋고, 네.
음,
이삼십 분 정도 출퇴근 시간이 있는 게 좋지 않나. 네.
음. 회사를 다닐 때랑 지금 프리랜서로 하실 때는 어떤 차이가 있으세요?
네. 어, 덜 안정적이긴 하죠.
그쵸.
네, 수입 같은 거나 이런 건 좀 덜 안정적이고, 그런데 어, 전 더 좋아요.
만족도가 훨씬 높다.
네, 한 회사만의 일을 하다 보면은 그 세계에 되게 갇히게 되는데 퇴사하고 육 개월만 됐을 때도 시야가 넓어졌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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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저는 음, 자기 일 한번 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그림을 그릴 수 있고 또 그런 걸로 궁극적으로 먹고 살 수 있게 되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나. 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미국 생활과 한국 생활을 비교했을 때는 어때요?
형식적인 거는 많이 자유롭죠, 미국이. 조금 더 편하게 <laughs> 일하는 것 같긴 해요.
미국이요?
예, 약간 그 개인 이런 걸 좀 많이 지켜주니까.
음,
근데 한국은 좀 이렇게 데드라인도 빨리빨리 다 처리가 되니까 빡빡하기도 한데 또 막 빨리빨리 돌아가기도 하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장단점이 확실히 뚜렷하군요.
장단이 되게 뚜렷해요. 예.
그러면 한국 생활을 그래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제가 샌프란시스코에 살다가 예, 회사를 안 다니니까 거의 굳이 있을 이유가 없어서 일단 뭐 한국에 좀 와서 있어 봐야겠다 하다 보니 뭐 작업실도 구하게 되고 여건이 좀 요즘은 한국도 되게 기회도 많은 것 같고 또 한국에 다들 오고 싶어 하고 약간 이런 분위기로 많이 바뀌어서 그래서 저도 지금 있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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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를 물려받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작업하는 공간 소개 좀.
제 자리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사실 저는 공간의 테마 같은 건 없습니다.
아, 테마 없고 지금 세 분 가운데 가장 미니멀한.
네. <laughs> 네. 집 방이 정말 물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작업하는 공간은 좀 깔끔했으면 좋겠다는 저의 염원이 들어가 있죠.
음, 음, 지금 테이블을 보니까 이게 각도라고 해야 되나요?
네. 어, 네네네. 이거 조절이 됩니다.
각도가 조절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조절이 되고 높이도 조절이 되는.
오,
<laughs> 좀 낮은 테이블을 쓰다가 너무 허리가 아파가지고 구입했습니다.
새로 드린 얼마예요, 이건?
이것은 구십만 원 정도. 일룸 건데 진짜 추천.
일룸 추천.
네, <laughs> 추천합니다. <laughs> 추천합니다.
<laughs> 그러면 주로 이렇게 아이패드를 가지고 작업을 하시나요?
네, 아이패드로 작업하고 저는 이제 흑백으로 작업을 많이 해서 수작업도 하긴 하는데 요즘은 좀 외주처도 그렇고 수정이 용이하다 보니까 네, 디지털 작업을 좀 선호하시더라고요.
음, 이 업을 가지신 지 얼마나?
그림을 그린 것 자체는 굉장히 오래됐지만 전업 작가로 데뷔한 지는 오 년 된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그 전에는 완전 다른 업에 계셨던 건가요?
뭐 완전 다른 게 어떻게 보면 이게 부업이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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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림은 부업이고 이제 대학원에서 공부하고 가르치는 걸 하고 싶었었는데 이제 작가를 내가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좀 세지면서 전업으로 이제 전환을 하게 됐어요.
지금은 가르치지는 않으세요?
아마 이제 그게 부업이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음.
예, 저도 프리랜서 생활을 오래 한 건 아니지만 하다 보니까 페이가 아무튼 조금 불안정하잖아요.
네네네. 음, 음, 음. 그쵸, 그쵸.
그렇다 보니까 좀 안정적인 페이가 필요해질 때쯤 이제 시작을 해볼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작업실이랑 집이 가장 멀다고 하셨는데 쪽이시죠?
멀죠, 네. <laughs> 부천 쪽에 살고 있어요.
왕복이 세 시간.
네, 그쵸. <laughs> 거의 세 시간을 잡아야 되죠.
세 시간의 먼 이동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있게 되는 그런 게 있을까요?
우선 제가 여기를 한 달 정도 먼저 써보다 보니까 정말 그게 분리돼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대학교, 대학원도 다 서울로 다녔어가지고 그 이동 시간에 대한 어떤 이게 막 버려지고 막 그런 시간이다라는 생각을 원래부터 잘 안 해서 그 시간에 대해서 아깝다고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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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럼 이동 시간이 큰 게 그 고려 사항은 아니었던 거네요.
네네네네.
한 달 동안 이용을 해봤다고 하셨는데, 어, 여기 계속 있어도 되겠다라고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나요?
일단 이게 되게 기본적인 건데요.
음, 음.
그러니까 오자마자 공간에 대해서 편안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공용 작업실이니까 같이 쓰시는 분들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처음에 만나뵀을 때 그냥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엄청 중요하죠. 음, 음, 음.
그냥 전 좀 그런 느낌을 따라가는 편이긴 해서
작업실 월 비용은 어떻게 돼요?
제 자리가 이제 여기 온풍기 바로 옆이어서 좀 더 싸요.
네네네.
삼십오만 원이.
아, 가격이 다 다르나요?
여기 세 분은 똑같고 저 제 자리. 네.
아,
보증금은 이제 두 달치 월세를 미리 내는.
아, 미리 마지막으로 나에게 작업실이란?
네네네. 네. 나에게 작업실이란?
제이의 집이다.
제이의 집이다.
집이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저 그런 거 안 물어봤어요?
<laughs>
작업실이란 이런 거. 아니, 안 할래요, 안 할래요.
아, 근데 원래, 원래 하려고 했어요.
아니요, 장난이에요. 아, 저.
나에게 작업실이란?
어, 저의 약간 분신 같은 느낌이에요.
분신 같은 존재다.
네, 약간 작가로서의 정체성이 여기서 만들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네.
안녕하십니까. 그치. <laughs> 마지막이네요. 어떠세요? 이 십이 년 동안 이 한 곳에서 정말 다양한 일이 있었을 것 같은데.
네. 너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너무 많은 일이 있었고 너무 많은 시기가 지나갔는데 지금은 약간 침착해진 느낌이랄까?
음.
한 오 년 전이었으면 제가 뭐 그동안 작업실이 지나왔던 사람들 다 모아서 파티를 하자고 막 이랬을 것 같은데 약간 그 사람의 시기가 있잖아요. 요새 약간 파티 별로 안 하고 싶은 시기, 조용히 나가고 싶은, 조용해지고 싶다라는 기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동안 사람들이랑 어쨌든 싫든 좋든 부딪히면서 각자 작업하지만 한 공간에 있기 때문에 안 엮이지만 엮이게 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많은 걸 배웠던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에는 이렇게 디자이너분들끼리 공유 작업실로 사용을 하면은 서로 시안도 봐주고 서로 피드백도 주면서 협업하고 약간 그런 거를 생각했는데,
작업 얘기보다는 기술적인 거라던가 뭐 세금 신고 이런 걸 막 물어보긴 하죠.
음, 음, 현실적인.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걸 많이 물어보고 작업은 사실 조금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서로 이렇게 어, 너무 좋다 말 외에 이렇게 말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음, 맞죠. 그럴 것 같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작업하는 공간을 좀 둘러보면서 <laughs> 주로 작업은 뒤에 보면은 펜으로 먼저 작업을 하시나요?
이제 지금 많이 좁아졌어요. 물건이 많아져서. 아, 여기서 뭐 스케치나 수작업하고 여기서 이제 컴퓨터로 막 작업하고.
수작업으로 먼저 그리신 후에 디지털화 해가지고 컴퓨터 작업을 하시는 거군요.
네.
많이 했던 작업이나,
최근에 어제 끝났던 이거 영화제 작업 재밌어. 저기 포스터도 있고요.
아, 이건 지금 몇 년째 계속 하시는 것 같던데.
네. 지금 육 년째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외주를 이제 주로 하실 건데 선정하는 고려사항이나 기준이 있나요? 최대한 맞춰드린다고 여기 되어 있는데.
네. 저는 밤새고 이런 거 절대 시- 싫어하거든요.
네네네네.
그래서 제 일상이 무너지지 않을 만큼의 일을 받아서 아무리 너무 제가 하고 싶은 일이어도 시간이 안 되면 못 받는 거고 별로 안 하고 싶은 일이지만 돈을 많이 주면 할 수 있고 하지만 돈을 많이 줘도 어떤 도덕 기준이 다른 일은 할 수 없고 어, 이거 너무 재밌겠다 하는 일이랑 이걸 하면은 내 이미지에 너무 도움이 되겠다 이런 일들은 받고 그림책 일 같은 거는 하고 싶어서 이제 계속 하는데 약간 다른 외주 일 때문에 계속 미뤄지고 있고 그러고 있어요.
음, 음, 네네네. 음. 그럼 그 외주 작업 외에도 개인 작업도 하시나요?
아, 네. 뭐 드로잉들도 하고 요새는 여기 말고 다른 판화 작업실 가서 판화를 일주일에 한 번씩 지금 하고 있거든요.
매번 가는 게 아니라 한 번씩 가는 그런 공간.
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가요.
달리기 하신다고 들었는데
네, 러닝도 한지 한 칠 년 됐어요. 일주일에 그래도 한 세 번?
월세가 아예 동결이었다고 들었어요.
네. 아, 네. 다 포함해서 지금 삼십구만 원 내고 있는데 아마 내년부터는 그래도 전기세 오른 걸 반영해서 사십만 원으로 좀 책정을 다시 할까 싶긴 한데 위치가 너무 좋으니까 저 미팅할 때도 많이 부르고 인터뷰도 여기서 진짜 많이 하고 사실 저의 역대 인터뷰 사진 다 여기서 찍은 거라고 저도 이게 지겨울 지경인 거예요.
네네. 네네네. 음. <laughs> 맞아요.
너무 다 똑같아요, 그 배경이. 것 같아요.
은근슬쩍 굉장히 어필하고 계시는데.
어, 진짜 좋아요. 약간 좋은 사람이 참 들어오면 좋겠다, 여기 진짜.
<laughs> 음, 마지막 공식 질문.
아, 작업실이란
나에게 작업실이란?
오롯이 혼자 집중할 수 있는 공간?
음.
하지만 공동 작업실은 거기에 플러스 다른 사람들과 어울림을 <laughs> 배우는 곳?
음.
아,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구나. 그나마 그래도 작업실은 결이 비슷한 사람이 많아서 그렇게까지 막 그게 없는데 회사에 가면 얼마나 괴로울까.
음. <laughs> 오란 소리죠? <laughs> 빨리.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인터뷰 감사합니다.
뭔가 너 되게 큰 거 같아, 너무.
아니면 옆에 우리 어떻게 낑겨 앉아봐요?
어, 낑겨 앉을 수 있어요. 이게 나 더 낫지 않아요?
저도 사실 이걸 더 원하긴 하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럼
아, 이,
그러면
의자 치우고
더 오순도순 재미있는 느낌.
원한다고 말씀해 주시.
이렇게 가까이 앉은 거 처음이야.
가까워.